근데 건랜스가 좋은 점이라고 한다면 내 생각에는 저점도 높은데 고점도 어느 정도 높은 것 같아. 이게 결국은 저 포격으로 피하는 저 무빙이 되게 예술적으로 들어가면은 진짜 대단하다고 들었거든요. 아, 그리고 솔직히 퀘스트 개수 세 개는 좀 적긴 해. 난 다섯 개는 줘야 된다고 생각해.
本任務を開始します。
어, 세 개는 너무 적지 않나. 다섯 개 정도로 해줘도 되지 않을까. 아쉬움. 음, 아쉬움인 거지, 아쉬움. 으아. 라바나가 먼저죠? 라바나 잡으러 가자. 존나 쩌는 퀘스트 맞다, 근데 이거는. 쟤 또 이미 뭐 싸우고 있네? 뭐 어떻게, 아, 먼저 가서 퀘스트로 싸우고 계신구나. 얘 너무 빨라. 쌍격포다 이 말이야. 아, 생각해보니까 얘면은 마비 들고 올 걸 그랬나? 아, 얘는 마비 어차피 안 먹히나? 아, 진짜 밀렵이다. <laughs> 너무 밀렵이다. 어, 잠깐만, 나 생각해보니까 그, 그, 얘네도 중요한데 난 세크리트도 중요한데? <laughs> 예리한 이빨 아니야. 세크리트 가죽 필요한데 나? 왠지 모르겠지만 세크리트 가죽이 필요했던 것 같았어. 놓았다, 놓았다. 세크리트 가죽 잡아가야지. 용격포, 용격포. 야, 씨. 데미지 좋네. 내려와. 꽁. 어, 안 됐네?
그, 얘 움직이지 너무 못하는 것 같은데 이거 맞나요? 이, 이 개쩌는 밀렵단의 이 현실이 이게 맞는 거겠죠? <laughs> 이, 이런 이 구짝, 구짝 같은 소리 하고 있네. <laughs> 아니 너무 애들이 그 저거 뭐 뭐랄까 저항도 못하고 죽어버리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이거 맞겠죠? 이거보다는 좀 더 세도 되지 않을까? <laughs> 이거보다는, 이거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세도 되지 않을까. 음, 조금. 그러니까 뭐 라바나니까 그런가 보다 하는 것도 있는데 이거 제가 듣기로는 저기 어디야? 어이구. 제가 듣기로는 그 어디지? 상처 내는 세트 있잖아요. 그 세트 입고 가면은 그냥 계속 경직 걸려가지고 어버버버거리다 끝난다고. 아이고, 얘는 그나마 활기차구만. 음. 가도 되나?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하나, 차지, 후루룩, 찰칵, 후루룩, 찰칵, 찰칵, 딸깍. 데미지 넣어야 한다! 히히 딸깍. 근데 건랜스가 좋은 점이라고 한다면 내 생각에는 저점도 높은데 고점도 어느 정도 높은 것 같아. 이게 결국은 저 포격으로 피하는 저 무빙이 되게 예술적으로 들어가면은 진짜 대단하다고 들었거든요.
뭔가 그 고점도 높고 저점도 높은 무기가 돼버린 것 같아요. 되게 좋은 무기야 내 생각에 그렇게 되면. 아이고 아이고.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딜 욕심은 이미 많이 <laughs> 나지 않았어. 전작에서도 괜찮았어. 건랜스. 건랜스가 나쁜 무기인 적이 다, 솔직히 단 한 번도 없었어. 라이즈에서도 건랜스 괜찮지 않았나? 라이즈에서도 건랜스 와 되게 건랜스 괜찮다 싶어가지고 막 멘트 썼던 걸로 기억하는데 나는. 라이즈에서도 괜찮... 그래 라이즈가 뭔가 그 날아다니는 건랜스의 처음이었잖아. 일단 가봅시다. 라이즈 건랜스는 뭔가 웃긴 것도 있었는데 웃기다기보다는 되게 할 게 많았지, 다양했지. 얘네들 왜 둘이서 싸우고 있냐. 아 몰라. 일단 일단 용격포 맞아. 걔네 강충? 느낌이 왔어. 느낌이 왔어. 얘 곧 죽을 때 됐어. 내 생각엔 그래. 아직, 아직은 아닌데 느낌이 왔어. 얘 여기 이번, 이번에서 왠지 죽을 것 같아. 아직 좀 남았나? 어. <laughs> 해골 땀이 이제 아, 아 이제 슬슬 다시 센서 돌아온다. 해골 센서 아니어도 이제 돌아왔다. 아 조금씩 돌아온다. 어. 해골 필요 없어. 맵에 해골이 뜨건 말건 필요 없어. 아 이제 드디어 헌터 센스 돌아오기 시작했어. 이제 슬슬 죽을 것 같을 때 함정 깔면 죽을 피가 될 거야. 어 이제 드디어 돌아왔다. 아 이, 이런 느낌. 월드, 월드가 마지막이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딜이면 죽는다 싶은 그 느낌이 딱 올 때가 있었는데 지금이 딱 그랬어요.